안녕하십니까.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형준입니다. 조현병은 뇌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생각을 조절하고 통합하는 데 장애가 생기는 일종의 뇌질환입니다. 유병률은 약 1% 정도로 생각보다는 비교적 흔한 질환인데요. 주요 증상으로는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이라고 믿는 망상증이 가장 흔하며, 특히 자신이 누군가의 감시를 받고 있거나 피해를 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피해망상이 흔히 나타나고 환청 등이 동반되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적절한 약물 치료와 심리 상담을 통하여 많은 환자분들이 좋은 예후를 보이고 있으나, 질병 초기에는 많은 환자분들이 치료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어 가족이나 보호자들의 협조가 필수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좀 더 많은 환자분들이 적극적인 치료를 통하여 건강한 삶과 행복한 생활을 유지하기를 기대해 봅니다.